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고객이 왕이라지만 고객이 명령조로 말하면 우리는 듣기 거북해요.
아니, 매우 불쾌하죠. 우리나라에서 서비스 제공자를 아랫사람 취급하는 것은 유교 문화의 영향일 거예요. 식당에서 종업원을 어이! 라고 부르는 고객이 있잖아요. 이런 것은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없애야 할 유교 문화의 적폐이지요. 주민이 우리에게 심부름을 시키듯 세대 전유 부분의 일을 태연히 해달라고 명령조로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 그냥 해주시나요? 이런 잘못된 주민의 태도는 바로 잡아줘야 해요. 한 사례를 보겠습니다.
젊은 여자인데 전화가 왔어요.
우리 집 현관에 등이 나갔는데 이것 좀 교체해 주세요.
이 정도의 서비스는 해줘야겠죠. 그런데 일방적 명령이에요. 이런 건 바로 잡아야죠. 소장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 그건 못 해드립니다.
왜 못 해주시는데요?
저희는 공용 부분을 관리해요. 전용 부분은 여유 있을 때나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는 거라고요.
그러면 서비스 차원에서 빨리 와서 해주세요.
서비스를 받으시려면 명령이 아니라 부탁을 하셔야죠.
그럼 어떻게 말해야 하는데요?
와서 빨리 교체해 달라가 아니고 와서 교체해 줄 수 있느냐고 의향을 물으셔야죠.
그럼 오셔서 교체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알았습니다.
소장은 직원을 보내 민원을 처리했습니다.
아마 이 주민은 다음부터 명령조로 얘기하지 않겠지요. 우리의 권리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주민이 명령한다고 비굴하게 다 예, 예 하면 안 되지요. 주민이 우리에게 함부로 할 때는 항상 이를 바로 잡아줘야 해요. 주민이 기분 나쁘지 않게 알려주는 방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민 버릇을 잘못 들이면 우리는 영원한 머슴이 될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